네, 안녕하세요. 음, 아, 오늘은 연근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음, 그런데 어, 좀 예쁘고 좀 색다른 연근전이 될 거예요. 음, 기대해 주셔도 되고요. 그럼 제가 어, 알록달록 연근전, 이쁜 연근전 만들어 볼게요. Let's go. 연근. 연근을 갈아줘요. 여기 집에 스피루리나 이 파우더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연근에 좀 이것도 넣어주려고요. 반 숟갈만 눈동만동 <laughs> 그냥 내 맘대로. 부침가루를 한 숟가락, 두 숟가락 정도 넣어주고요. 소금 눈둥만둥, 그리고 물 한 반 컵 정도, 어, 적당히 농도 맞춰서 넣어줄게요. 색깔이 이렇게 좀 푸른빛 나니까 재밌다, 그쵸? <laughs> 이쁘다. 물을 조금 더 넣을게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애들도 너무 잘 먹어. 진이도 그냥 과자 같대요. 고소하대.
자, 이러면 끝이에요. 이래서 붙이면 돼. 아무래도 엄마가 아직은 좀 이렇게 부드러운 걸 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 한번 해드리는 거야. 이게 이렇게 보면 무슨 연근전인지 뭔지 저게 정체불명일 것 같아. 그쵸? 예쁘다. 연근 잘 안 먹는 애들도 이렇게 해주면 아마 잘 먹을 거예요. 여기다 이 엄마 스피루리나 가루 넣었어.
응? 응? 뭘 갈아넣었다고?
스피루리나 가루 넣었다고. 색이 이렇게 이뻐.
어, 그래서 색깔이 그렇구나. 너도 얼른 먹어야지.
음, 같이 먹을 거야. 또 반쪽은 이 비트 파우더가 있어요. 그래서 비트 파우더를 좀 넣어주려고요. 애들이 되게 빨갛고 초록이고 그러면은 더 재밌어하고 잘 먹을 것 같아. 그쵸? 자, 물을 적당히 넣어주고요. 반죽해주면 돼요. 진짜 간단해. 진짜 간단한 것만 해먹게 되지 않아요? 복잡하면 아무리 맛있어도 한 번 이상은 두 번은 못 하겠더라. 아, 이뻐.
소세지 같아. 그치? 감자전. 오리지널 <laughs> 감자전.